충고의 지혜. 사람을 효과 있게 꾸짖고 그의 잘못을 일깨우고자 할 때는 먼저 그가 어느 방향에서 사물을 보고 있는가를 알아야 한다. 왜냐하면 대체로 그 방향에서는 그런대로 옳게 보이기 때문이다. 또한 그렇게 믿기 때문이다. 그러므로 그에게 옳은 점을 인정해 주되 그가 어느 면에서 그릇되었는가를 보여주어야 한다. 사람은 모든 것을 다 보지 못했다는 말에는 역정을 내지 않지만 누군가가 자신의 잘못이라고 무엇을 지적하게 되었을 때 그 말 듣기를 싫어하기 때문이다.